자, 모루 철사를 연필에 감도록 하겠습니다. 촘촘하게 감아주셔야 예쁜 리스가 됩니다. 촘촘하게 감아볼게요. 이왕이면 연필처럼 가느다란 필기구가 좋습니다. 형광펜처럼 뚱뚱한 필기구는 조금 헐렁하게 만들어지는데 개인의 취향에 따라 하세요. 자, 요렇게 쓱 빼시면 용수철처럼 되었죠? 자, 그럼 세 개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정중앙에 이렇게 위치하도록 세 개를 끼우시고요. 손으로 예쁘게 만져주세요. 자, 동그랗게 만들어야 되는데 보시면 이런 부분이 안 동그랗죠? 손으로 잘 이렇게 다듬어서 동그랗게 보이도록 만듭니다. 자, 잡아서 뱅글 뱅글 돌리면 고정이 됩니다. 자, 미니 리스 만들었으면 이제는 종을 달아 보겠습니다. 종은 금색도 예쁘고요. 예쁘죠? 다양한 색상 종이 있으니 원하는 색깔의 종을 올리시면 됩니다. 저는 빨간 종을 해볼까요? 선생님은 빨간색을 좋아하니까. 자, 모루에 지금 끝을 잡고 종의 구멍 부분에 이렇게 넣어 줄게요. 쭉 넣어서 종이 모루의 중심에 오도록 이렇게 위치를 잡아줍니다. 철사니까 살짝 구부리시면 돼요. 벌써 예쁘죠? 소리도 나요. 딸랑딸랑. 자, 역시 한 바퀴 감아줄게요. 한 바퀴, 선생님은 두 바퀴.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일단 잡힙니다. 자, 그리고 위에는 이 두 개를 엮을게요. 자, 두 개를 요렇게 요렇게 철사니까 서로 엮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위에는 고리가 만들어지고요. 고리는 작게 하셔도 되고 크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여기 이 부분에 리본을 달아줄 건데요. 색깔은 세 가지 중에 골라서 리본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리본은 유튜브를 보시고 원하는 리본 모양을 하시면 되는데 선생님은 가장 기본적인 리본으로 일단 만들어 볼게요. 자, 항상 리본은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아이를 리본 구멍으로 만들고요. 그리고 이 아이로 휙 돌려서 휙 돌려서 구멍 사이로 빼주면 리본 완성. 자, 이것도 정중앙에 오도록 손으로 살살살살. 자, 리본이 본인이 원하는 크기가 되도록 손으로 조금 만져주셔야 되고요. 길이가 다르니까 조금만 잘라줄게요. 자, 자, 이 상태에서 크리스마스 글자를 붙일 겁니다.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붙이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도 예쁘고요. 작은 걸 좋아하시면 이렇게 붙이셔도 돼요.
아니 그 수요일하고 금요일 했나?
저는 큰 걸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어, 그때 좀 왔더라. 사람들 좀 왔더라.
이거는 조금 이따 붙일게요. 그러면 붙이고 나면 이런 부분이 남기 때문에 여기에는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이교시 때, 그때 이교시 때 첫날 첫날은 누구야 안
두 가지 스티커가 있고 적절히 붙이시면 돼요. 선생님은 큰 별을 붙여보겠습니다.
어디 갔나? 목요일 금요일이야. 그때 수요일이야. 그래 뭐 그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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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이야.
스티커 뒤쪽에 양면 테이프가 다 발라져 있습니다.
아니, 니, 니 말고, 니 말고, 저, 저, 우리 그거 있잖아.
음. 조심해서 톡 떼시고 여기 하나,
뭐야, 자유로 뭐, 뭐, 뭐.
여기 하나, 이렇게.
그걸 니 대신으로 한다 했잖아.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 수업을 참관하는 걸로 그 대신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그 있잖아. 전학공을, 니, 니 참관하는 걸로 대신 한다 했거든.
자, 목공풀로 붙이시면 돼요.
참관을 하는 거는 니만 하는 얘기가 아니고, 세 명만 하는 얘기야.
이거는 시간이 걸리니까 요 라인에 붙이면 되겠죠? 음.
그걸 아- 전학공을 안 하고, 그 참관하는 걸로 대신하는 걸로 십일 을 한다 했는데, 뭐 안 오신 분은 뭐 다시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아니, 이 수업을 하는 건 아니고, 전학공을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말리신 다음에 이렇게 나중에 사용하시면 돼요.
그건 말해줘.
완성!
그건.